사십 번을 보는데요. 사십 번은 이 친구가 직접 적분이 가능하니까 적분을 한 뒤에 숫자를 써도 되고요. 쌤은 지금 limit가 붙었으니까 이건 극한의 개념으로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고, 게다가 n이 무한 들어갈 때 이런 상황들은 몇 번 나왔으니까 특히나 n분의 일이 보이니까 얘를 갖다가 내가 n분의 일을 한번 t로 치환해 보면 예쁘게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t로 치환한 다음에 저 친구를 다시 보면 n이 무한대로 가면 t는 영으로 가고요. 그쵸? 양의 영으로 가죠. 여기에는 n이라고 하는 것은 뭐가 됩니까? t분의 일이잖아요. 그쵸? 분자는 integral 영부터 t까지 루트 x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나올 것이고요. 됐어요? 이것을 그래서 도함수로 생각을 할 수 있죠. 위에 있는 함수를 어떤 하나의 함수라고 생각했을 때 그냥 우리가 로피탈을 배웠으니까 극한이니까 로피탈을 쓰면 이 친구를 t로 미분하면 일이 되는 것이고, 그쵸? 이 친구를 t로 미분하면 t가 쏙 들어가면 되겠지? 뭐가 되죠? 루트 t 플러스 얼마? 일분의 일이 되겠죠? 이렇게? t에다가 영을 대입하면 되니까 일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네요. 됐어요? 오케이? 그쵸? 아니, 극한이니까. 극한이니까 당연히 저렇게 볼 수 있다는 생각을 하시면 좋겠고. 자, 됐나요? 자, 두 번째 이 문제도 볼게요. 얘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에프엑스를 뭐 해야 됩니까? 정리부터 해야겠죠? 에프엑스를 정리하는데 어, 등비수열인 이 x의 범위에 따라서 나눠지게 될 거고, 짝수제곱이니까 절대값으로 바로 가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사이가 되면 얘는 빵이니까 이 사이에서는 뭐가 돼요? 코사인 이 파이 x가 됩니다. 맞아요? 절대값 x가 일이면은요, 일 대입하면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아, 일, 여기는 일 대, 일 대입하니까 일. 일이네요. 그쵸? 절대값 x가 일보다 크면은요, 얘들은 무시가 되고, 앞에 있는 저놈으로 보니까 일이네요. 맞아요? 그래서 얘를 그래프로 그리면 얘는 코사인의 주기는 원래 이 파이였는데 그 주기 이 파이를 다시 이 파이로 쪼개니까 주기가 얼마야? 일. 그러니까 한 주기가 다 나오죠. 일부터 마이너스 일까지는 한 주기가 다 나옵니다.
코사인이니까 내려갔다 올라가면 될 것 같고 내려갔다 올라가면 되겠네요. 그리고 이 이후부터는 전부 다 일이니까 이런 모양이 나와요. 우함수죠. 잘 봐봐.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뭐였냐면 지 마이너스 이와 지이의 값을 구하는 거예요, 지금. 오케이. 마이너스 이를 내가 대입해 볼게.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여기는 플러스 이가 되고 여기 마이너스 이가 돼. 됐지? 이거 계산해 볼게. 일단은 아래 끝과 위 끝이 같으니까 얘는 제로. 얘는 아래 끝과 위 끝이 같지 않으니까 계산을 해봐야 되는데 에프엑스에다가 누구를 곱한 다음에 t를 곱한 다음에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적분하면 되겠죠? 맞아요? 그럼 t 쭉 곱하면 됩니다. <clears throat> 가운데에서 t 곱하기 코사인 나오니까 부분 적분하면 되겠네. 아따, 이해돼 이거? 함수가 달라지니까 마이너스 이부터 마이너스 일까지 찢어내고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찢어내고 일부터 이까지 찢어내서 따로 적분하면 되겠지? 인규야 맞아? 이해됐어? 이해돼? 그런데 그런데 나는 이렇게 보자 이거야. 아래 끝과 위 끝이 서로 어때요? 부호가 다르잖아요. 절대값은 같죠? 그러면 제일 먼저 의심해야 되는 것이 우기함수야. 알겠어? 봐봐, 에프엑스가 무슨 함수냐면 우함수라고, 우함수. t는 무슨 함수야? 기함수야. 기함수하고 우함수를 곱하면 뭐가 되게? 기함수가 돼. <clears throat> 어떻게 판단하면 되냐면 기함수 중에 가장 대표적인 거 x세제곱 생각해. 우함수 중에 대표적인 게 x제곱 생각해. x의 몇 제곱이야? 기함수야. 기함수는 아래 끝과 위 끝이 부호가 다르면 얼마? 빵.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얘는 지금 t니까 이 함수를 곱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 함수를. 이거 곱하는 거라고. 근데 기함수랑 우함수랑 곱하면 기함수 된다고. 됐니? 그러니까 얘는 할 필요가 없었네요. 빵이네요. 이해됐어요?
네.
얘는 영 더하기 영.
어, 아하.
우리가 만약에 모의고사 문제를 푸는데 시간이 많이 걸린다. 왜 그러겠습니까? 불필요한 연산을 하게 되면 시간이 불필, 시간이 많이 소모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 G도 보자. G는 여기다 이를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이, 여기다 이를 대입하니까 플러스 이렇게 되어서 이번 얘가 빵이죠? 아래 거 이것이 같으니까. 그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요놈만 적분하면 되겠네? 그치? 아, 이거는 이제 영이 안 나오네. 우함수니까. 이것도, 이것도 심플하게 계산을 하자고. 일단 여기는 얼마야, 넓이가? 일. 그림을 그려야 잘 보이겠죠. 이번 일이야.
그리고 여기를 봐. 여기 적분하는데 여기의 넓이랑 여기의 넓이랑 같지 않겠니? 당연히 같죠.
예. 예.
맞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플러스면 여기 마이너스니까 적분하면 빵이잖아요.
와.
맞잖아. 여기도 적분하면 빵이잖아 지금.
어.
그러니까 넓이는 얼마예요?
이요?
그냥 이예요. 답이 이라고. 됐니? 계산 하나도 안 하고도 할 수 있어. 오케이? 그래프의 성질을 관찰하는 게 더 중요하겠죠. 시간적인 부분에서는. 내가 이게 처음부터 너희들에게 풀어줘 버리면 이게 당연하게 느껴지는 거라고. 근데 풀어봐야 아 이게 당연한 게 아니구나. 그럼 왜 나는 그 생각을 안 했고 쌤이 왜 그 생각을 했지? 를 생각해야 돼. 그 생각 한 이유가 뭐야? 아래 끝하고 윗끝이야. 아래 끝, 윗끝. 이게 힌트야 나한테는. 오케이?
네. 선생님, 근데 저기 사십 번에서
네.
n분의 일을 t로 치환 안 하고 x 플러스 일을 t로 치환해서 풀 수 없는 거예요.
아, 이제 직접 적분해가지고요? 당연히 할 수 있죠. 직접 적분하시면 돼요. 이건 x 플러스 일의 몇 제곱입니까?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이에요. 이 친구를 적분하게 되면은 일을 더해야 되니까 x 플러스 일에 이분의 일이 되고 이것의 역수를 내려와야 되니까 이거 곱해지면 거꾸로 미분해봐.
이분의 일.
이분의 일 튀어나오면서 사라지고 마이너스 이분의 이가 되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얘를 적분하면 실제로 이게 나와요. 이 루트 x 플러스 일이 나와요. 그놈을 영부터 n분의 일까지. 그래서 대입을 하면 이의 루트 n분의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얼마입니까? 이 이렇게 나오겠네요. 됐어요? 여기 x에다가 이렇게 되고 분모가, 아, 분모가 아니죠. 곱하기 n이죠?
네.
오케이, 그러면 이 n을 뭐 해줘야 돼? 곱해줘야겠네. n을 곱해주면은 <clears throat> 이 루트 n 곱하기 n제곱 유리화 시켜야 되구만.
네.
이거 유리화 시켜야 되구만, 그러면. 내가 이렇게 할게요. 루트, 이렇게 유리화 시키면 좀 불편하니까 루트 n만 곱해서 유리화 시킬게요. <clears throat> 루트 n을 곱해주면 이 루트 일 플러스 n 마이너스 이 루트 n 곱하기 루트 n. 이해되니? 유리화 시킬 때 최대한 심플하게 하는 게 좋으니까 이 밖으로 빼고 요 놈만 유리화 시킬게요. 그러면 너의 제곱에서 너의 제곱 빼니까 일이 될 것이고 분모에는 뭐가 생깁니까? 루트 일 플러스 n 플러스 루트 n이 생겨요. 이렇게 n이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분의 무한대니까 루트 n 루트 n 이 루트 n이니까 이분의 이가 되어서 일 되니? 이렇게.
좋습니다. 자신이 <clears throat> 가고자 했던, 지금 이 질문이 되게 좋았던 게 뭐냐면, 선생님 저는 그 길로 안 가고 저는 이 길로 가봤거든요. 근데 이게 돼야 될 것 같다고 생각하고 진행을 했는데 저는 잘 안 됐어요. 매듭을 지어주세요 라는 질문이거든요. 이게 이게 정말 좋은 거예요. 문제풀이는 간결한 게 예뻐 보이긴 하지만 실제로 자기가 생각해낼 수 있는 풀이가 가장 좋은 거니까. 오케이? 물론 학원을 다니고 있으니까 그 자기가 생각한 것에서 플러스 알파로 더 배우면 더 좋겠지. 오케이? 하지만 기본적으로 자기 것을 끝까지 완성시킬 수 있는 다음에 다른 것들을 첨가하시면 더 좋아요. 자기가 생각하는 것들. 그래서 저런 질문들 꼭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clears throat> 잘하셨고요. 자, 됐나요 이거? 시간 잘 간다 하죠. 자, 다 뒤에 좀만 더 해볼 건데요. 두 문제 풀기에는 시간이 부족할 것 같고 오십칠 번하고 팔 번 중에 골라라.
칠 번.
오십칠 번이요?
네.
어, 그럽시다. 전에 한번 했었는데 오십칠 번 할게요. 오십칠 번, 네, 이 분 정도 시간 드릴 테니까. 다음 주, 이 수업은 다음 주죠? 다음 주까지 해서 적분 최소한 백 번까지는 풀어가지고 와주세요.
월요일.
뭐지, 이 리액션은? 고삼이 할 리액션이 아닌데?
아이, 어.
<laughs>
아, 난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아, 그냥 해, 그냥 해. 하면 돼, 그냥. 일단 한 대까지 해. 어차피 나도 백 번까지 못 갈 수도 있어.
어? 언제 왔대? 이거는 얘가 최소가 되는 상황을 찾으셔야 됩니다. A 값을 옮겨가시면서 찾아보세요. 아하. A가 어디에 있을 때 넓이가 최소가 될까에 대한 이야기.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그냥 그렇게 치면 A를 영으로 때려박으면 되는 거예요.
어, A가 영이면 최소가 될까요? 자, 봐봐요. 이거 무슨 이야기입니까? A까지는 누구를 타고 다니다가 F를 타고 다니다가 A에서부터 G로 갈아타라 이 말이에요. 만약에 A가 이 정도 했다고 생각해보자. 여기 A라고 생각해보게. 그 어디까지 적분한 거냐면 내가 이거 이렇게 생각해. 봐봐. 이게 스캐너야. 이게 스캐너라서 이거 왼쪽에서는 F밖에 안 보여. 이것밖에 안 보여. 왼쪽은. 머릿속으로 따라와. 왼쪽은 곡선밖에 안 보여. 오른쪽은 뭐가 보여? 직선밖에 안 보여. 그러면 내가 이거는 한 번밖에 못 지우니까 잘 봐야 돼. 어떡하지? 나 지나가면서 직선을 지울게. 직선을 지워야죠.
자, 넓이가 이렇게 보이는 거야. 여기에 넓이에다 이 넓이 더하는 거야. 이해돼?
네.
자, 내가 오른쪽으로 갈수록 넓이가 넓어진지 작아진지 봐. 지워지는 부분은 이만큼이 지워지지.
네.
생기는 부분은 이만큼이 생기지.
네.
이해돼?
네.
다시 계속 봐.
음.
지워지는 부분이 훨씬 더 많아.
아.
뭔 말인지 알겠어?
네네.
그 말은 무슨 말이야? 넓이가 줄어들고 있다는 뜻이지.
까지 하면 되는 건가?
넓이가 줄어들고 있어. 어디까지 줄어든지 봐.
까지.
어디, 어, 바로 느껴져?
네.
그래, 육이야. 계속 줄어들어. 여기서 딱 지워지는 부분하고 생기는 부분이 같아지겠지?
네. 오.
야, 씨, 나도 이렇게 설명하니까 되게 좋은데? 저때는. 됐니?
네.
이쪽 뒤쪽 부분 어때요? 생기는 부분이 이제 더 많아져 버리니까 또 증가한다고.
많이 까먹.
이해했어?
네. 저 오늘
그래서 저 위치를 찾으면 되는 거예요. 이제 계산하시면 되겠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에프엑스는 직접 적분해야 됩니다. 에프엑스는 보시면은 치환적분이 되는 친구예요. 이분의 오에다가 마이너스 x의 제곱, 유리함수잖아, 그치?
네네네.
유리함수면 제일 먼저 따져야 될 게 뭐라고? 치환 가능한지. 가능하죠? 이엑스가 있으니까. 됐어? 미분, 아니, 적분할 수 있겠죠? 이 부분은 그냥 뭐 하면 돼? 삼각형 넓이 구하는 게 낫겠지?
네.
이해됐니?
네.
오케이. 오늘은 응?
여기까지.
잠깐만. 여기까지 일단 보고요. 숙제는 백 번까지 해오시면 됩니다. 오케이. 이번 주 금요일은 수업이 없고요. 이번 주 일요일 날에 수업이 있으니까 금요일 날에 쉬시고. 오케이?
네.
오케이. 지혁이는 알람 맞춰놓고. <laughs> 네, 고생했어요.